조금만 할게요.
안 돼. 네.
페이지 28쪽을 보세요.
저희 되게 많이 남았네요.
집합의 연산이야. 집합의 연산. 연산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그쵸. 그걸 뭐라 그래요? 사칙연산이라 그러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게 이제 사칙연산이에요. 여기서 이제 집합을 연산을 할 건데요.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이런 게 아니라 새로운 기호를 배울 거라고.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이렇게 생긴 기호를 배울 겁니다. 합집합이라고 합니다. 합집합. 이렇게 합집합. 합집합이라고 해요. 요 합집합의 의미는 뭐냐면은요. 이렇게 A라는 집합이 있고 B라는 집합이 있어. 그러면 A를 한번 칠하고요. 그 다음에 B를 또한 한번 칠해서 어딘가에 한번 칠해져 있는 것은 다 쳐주는 거야. 그러니까 A 합집합 B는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나타내면 바로 이 부분이 됩니다. 이 부분을 이제 조건 제시법으로 써볼게요. 그래서 이거 A 합집합 B의 원소가 X입니다. X. 그 X는요, 여기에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그거를 A의 원소 또는 B의 원소다 이렇게 쓰는 거야. A에 있어도 되고 B에 있어도 되고, 또는이라는 말은 여기에도 되고 여기에도 되고 뭐 이런 얘기야. 그리고 요런 게 있으면은요, 이제 이런 걸 볼 건데 얘는 어떻게 읽냐면 교집합이라고 있습니다. 교집합. 이렇게 하면 되죠. 교집합. 쇼집합 아니고 교집합. 교집합이야. 얘는 뭐라고? 합집합이라고요. 얘를 컵이고 캡이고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그건 이제 선생님 때 얘기야. <laughs> 선생님 때 얘기고 지금은 이제 그런 얘기 안 쓰고요. 자, 교집합의 의미는 뭐냐면요. A하고 B가 있으면 자, 이렇게 나오면 이 연산 법칙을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풀어내는 거야. 그럼 A니까 A를 칠할게. B니까 B를 칠할게. 그랬더니 합집합은 여기 한 번이라도 칠해진 데 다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 교집합은요, 두 번 칠해진대, 두 번 칠해진대. 여기, 여기, 여기. 두 번 칠해진 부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요, 여기의 원소는 A의 원소죠? 맞죠? 그리고 B의 원소도 맞죠? 여기는 A의만 원소고, 여기는 B의만 원소고, 여기는 A에도 B에도 원소죠. 그래서 얘를 X bar X는 A의 원소이고 and X는 B의 원소여야 되는 거야. 그리고니까 여기에도 여기에도 이렇게 두 군데 다 동시에 포함돼야 되는 거야.
또는 이거나 or 또는 뭐 이런 거는 한 군데만 있어도 되고요. and 그리고 이고 이런 거는요, 양쪽 다 있어야 되는 거야. 양쪽 다. 그래서 합집합과 교집합. 합집합 하니까 왠지 더하기의 의미잖아. 그쵸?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빼기는 차집합입니다. 이거는 차집합. 자, 이 친구는 뭐냐면은요, X bar X가 누구의 원소냐면 A의 원소여야 되는데 X는 B의 원소는 아니어야 되는 거야. 이게 차집합이야, 차집합. 그래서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 A를 칠하고 그 다음에 B를 빼주는 거야. 이만큼을 빼주는데 뺄 것만 빼주는 거죠. 뭐 여기는 뺄 거 없으니까. 그래서 요 차집합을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나타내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A에만 원소인 거, B에는 아니고. 그래서 이 친구를 우리는 우리끼리 이제 순수 A다 이렇게 얘기하자고. A, 순수한 A잖아. B하고는 전혀 섞이지 않은. 이것이 바로 차집합이야. 집합에서의 빼기잖아, 결국은. 집합에서 빼기는 어떻게 하냐면 1, 2, 3에서 빼기 3, 4, 5를 하잖아? 그러면 해당하는 것만 빼주는 거야. 3만 빠지죠? 그러니까 1, 2 요렇게 나오는 거죠. 요게 이제 차집합이에요. 차집합. 이 차집합에서는 공식 하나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공식 하나가 있는데 뭐 조금 이따 시간 되면 얘기하고 아니면 다음 시간으로 넘길게요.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있는 게 이제 여집합이야. 여집합. 남을 여자 써서 나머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나머지. 나머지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거는 A의 여집합 이렇게 표시합니다. 자, 여집합을 얘기하려면 일단은 제일 먼저 이 전체 집합이라는 개념이 먼저 도입이 돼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 전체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U라고 해요. U. 전체가 있는데 여기에 A가 있잖아? 그러면 A가 아닌 부분이 요 바깥에 이 부분이 다 A의 여집합이 되는 거야. A 빼고 다. A 빼고 다. 요게 이제 여집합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조건 제시법으로 쓰잖아요. 그럼 X는 누구의 원소야? 일단 전체 집합의 원소여야 되는데 누구의 원소는? A의 원소는 아니어야 되는 거죠.
요게 이제 여집합이에요. 여집합. 여집합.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기본적인 연산이 가능해야 되거든요. 자, 잘 생각해봐. 합집합은 이거랑 이거랑 다 싸그리 몽창 한 거. 그 다음에 교집합은 가운데 중복된 거. 그 다음에 차집합은 순수 A. 나머지 B에 해당하는 건 빼준 거. 여집합은 뭐예요? 그 새끼 빼고 나머지 다. 그래서 여기다가 조그맣게 지수자리죠. 지수자리에다가 C라고 쓰는 겁니다. C라고. 이게 이제 여집합이고. 만약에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그림에서 A 교집합 B는 뭐야? 공집합이야. 없잖아. 그죠? 요런 모양이라면 A에서 B를 빼면 뭐니? A야. 뺄 게 없잖아. A를 칠한 다음에 B를 다 빼줬더니 그대로 A만 남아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1, 2, 3에서 빼기 4, 5를 했어. 그러면 이 중에서 4하고 5를 빼주란 얘기거든? 뺄 게 없잖아. 그러니까 4하고 5가 나온다. 이 얘기라고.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생겼다면. 오케이?
1, 2, 3에서 4, 5를 빼냈어.
미안, 미안, 미안. <laughs> 1, 2, 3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표정이 그랬구나. 미안해요. 자, 이제 요런 이제 집합의 연산 법칙 중에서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여집합 이것을 했는데, 자, 이렇게 보자. 이 공집합은 뭐예요? 원소가 하나도 없는 놈이죠. 공집합의 여집합은 뭐가 돼요? 전체 집합이 되겠죠, 그럼. 그죠? 머릿속으로 이게 빠딱빠딱 떠올라야 돼요. 자, 반대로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뭐가 되겠니? 공집합이 되겠죠. 그 다음에 A의 여집합이 있는데 그 새끼의 여집합은 뭐가 될까? A가 있는데 A가 아닌 놈이래. 이게 아닌 놈은 다시 이 새끼가 되는 거잖아.
없어요.
뭐가 없어. A가 있죠. 그죠?
왜죠?
이게 A의 여집합인데 이 친구가 아닌 나머지니까 얘잖아.
아,
그죠? 여집합의 여집합이니까 다시 돌아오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자, 보자. A 합집합 전체 집합을 했어요. 이거는 뭐가 나올까?
모든 거.
그죠? A7하고 전체 칠했으니까 전체가 될 거야. 그 다음에 A랑 교집합 전체를 하면 중복돼서 칠해지는 데가 뭘까?
어,
머릿속으로 쫙 생각을 하는 거야. A를 칠하고 전체를 칠했어?
다.
그럼 두 번 칠해진 데가 어디야?
A.
A가 되겠죠. 얘는 어차피 다 칠한 거고 얘 한 번 칠했으니까 A가 될 거 아니니. 잘 안 되니? 봐봐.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A가 있는데, 자, A 칠하고 합집합 전체 칠하고 두 번 칠해진데 여기잖아. 그죠? 뭐 이거야. 그 다음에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A 교집합, A의 여집합.
A하고 A가 아닌 놈하고 중복돼서 칠해진 데가 어디야?
A 라인.
<laughs> 라인은 없어요. 그러니까 없죠. 그쵸? 없죠. 그러니까 이게 공집합이에요. 공집합. 오케이? 이번에는요, A하고 A의 여집합을 합집합을 하면 뭐가 나올까?
다.
그렇죠. 다니까 뭐야? 다야?
U.
U 전체 집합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A하고 교집합, 공집합을 하면 뭐가 나와요?
A. 다.
얘하고 여기는 원소가 한 개도 없잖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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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자, 잘 생각해. 여기는 A고요. 여기는 원소가 하나도 없어. 동시에 속한 게 뭐야?
공집합.
공집합. 얘랑 교집합 만나면 다 공집합 나오죠.
thinking을 해야겠네요.
그럼 이렇게 thinking 그래, thinking! 얘는 뭐야?
다.
다!
U. A.
A랑 아무것도 없는 놈이랑 합했어.
A.
교집합이 나와?
아니요, 교집합이라 안 했는데요.
그 뭐야? 뭐가 나와, 이거?
A.
A가 나오겠죠. 이 더 할 게 없잖아. 그냥 얘가 끝이야. 오케이?
아, 됐다. 어려워 보인다. 우리 좀 있어 보인다.
야, 이거 어려워 보인다 그러면 어떡해. <laughs> 앞으로 어려운 게 얼마나 많이 나올 텐데.
외계어가. <laughs>
공집합하고 전체 집합하고 합집합을 하면
없어요. 합, 아, U.
thinking
전.
전체가 될 거고요. 공집합하고 전체 집합을 교집합을 하면은
없어요. 공집합.
공집합하고 교집합하니까 얘가 어차피 아무것도 없잖아. 그죠? 얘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 갈게요. A하고 B가 포함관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A가 B에 포함되는 모양이죠. 자, 이거를 이게 식으로 쓴 게 이거야. 그죠? 자, 이럴 때 이거랑 똑같은 걸 제가 지금부터 계속 쓸 거야. 머리만 조금 굴리면 돼. 뭐 어려운 거 아니고. 봐봐. A 교집합 B를 하면 뭐가 나오니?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B. 없어요.
없어?
네.
A가 이렇게 있고요. B가 이렇게 있는데 A를 칠하고 그 다음에 B를 칠했어.
왜죠? A.
그러면 교집합이니까 두 번 칠해진 데가 어디야, 여기서?
A.
A죠. 보이니 이제?
어?
보여요?
네.
그러면 A 합집합 B를 하면은 뭐가 돼요?
어.
자, A 칠하고 B 칠한 다음에 합집합이니까 어디라도 칠해진 거 다 되는 거야. 그럼 뭐야?
B.
B 이렇게 되겠죠.
잘 헷갈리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지금 얘기하는 거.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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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똑같은 얘기 하는 거라고, 지금. 오케이? 그 다음에 A에서 B를 빼볼게요.
A에서 B를 뺄 수가 있어. A.
그럼 뭐가 나올까? 봐봐. 요렇게가 A가 있고 이렇게 B가 있는데 A를 칠했어요. 그 다음에 B를 빼볼게.
아,
오, 순식간에 뭐가 일어났죠? 뭐가 일어났어? 뭐야?
공집합.
공집합이겠죠. 다 빼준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1, 2에서 빼기 1, 2, 3을 해준 거야. 그러니까 뭐니? 1 빼고 2 빼고, 아, 하나 더 없네? 이렇게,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요거 A의 여집합과 합집합 B를 해볼까요? 이거 머리 좀 조금만 써봐, 이거.
B랑
뭐가 될까?
B, B.
Thinking!
A의 여집합 B. B랑 B의 합 B. 2B. <laughs> 뭐지?
A의 여집합을 칠해볼게요. A의 여집합을 칠하면 A를 제외한 나머지 다잖아, 이렇게.
아.
그죠?
뭐야?
그리고 B를 칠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어때? 다 칠해졌죠?
U.
그쵸?
아, 쌤, 저 여집합이라는 게 모든 걸 다 하는 거예요?
전체 집합. 빼고 나머지 다. 빼고 다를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어딘가 이렇게 전체 집합이 있었어야지 되죠. 전체 집합이 이렇게. 그러면 좀 더 보이나요, 이제? 아무튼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에 자, 요거 봐봐요. B에서 A를 빼봐. B에서 A를. 그러면 요렇게 B가 있고요. 요렇게 A가 있으니까 B를 칠한 다음에 여기서 A를 빼주면 이게 뭐야? 이거는 뭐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으면 뭐 여기가 나오잖아. 그치? 그죠? 이거 뭐라고 설명할 게 없죠?
네.
그래서 그냥 우리 던킨이라고 하자고, 이거는. 맛있겠어요?
여,
네, 이거는 지금 얘랑은 다른 거야. 그래서 내가 쭉 떼서 그린 거고요. 이런 모양이 아니라고요. 이런 모양이. 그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A가 B에 포함되어 있는데 A의 여집합하고 B의 여집합은 어떨까? 자, 지금 A하고 B의 관계는요. A가 작아. B가 커. 근데 나머지는
똑같아요.
어떨까요?
A가 더 커요.
작은 놈의 나머지하고 큰 놈의 나머지는 작은 놈의 나머지가 더 크겠죠. 이렇게.
이 세상에 돈이 10,000원이 있어. 10,000원이 전체 돈이야. 근데 얘가 1,000원 가지고 있고 얘가 2,000원 가지고 있어. 그러면 얘는 9,000원이고 얘는 8,000원 되는 거잖아. 이해돼요, 이제? 이 세상에 빵이 10개 있어. 근데 얘가 2개고 얘가 3개야. 그럼 얘는 8개고 얘는 7개 되잖아.
어, 네.
아, 빵으로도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지금? 괜찮아요? 뭔 소리인지 알아? A가 요만하고 B가 요만하잖아요, 지금. 자, A가 요만하고 B가 요만한데 요렇게 전체가 있어. 전체가 있어. 그러면 A의 여집합은 이만큼이야. B의 여집합은 이만큼이야, 이만큼. A의 여집합이 B의 여집합을 다 포함하고 있죠. 여기를 다 포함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이거 요 모양으로 보시면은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대우야, 대우. 우리 뒤에 이제 명제에서 들어가면. 그러니까 얘가 참이면 얘는 반드시 참이 되는 거야. 그거 이제 뒤쪽에 가서 대우 얘기를 나중에 또 한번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여집합을 통해서 이런 기본적인 연산들이 머릿속으로 차차차차 돌면서 이거를 매번 나올 때 이거 A 7하고 그 다음에 공집합이니까 칠할 거 없고 합집합 하니까 A네. 이렇게 하지 말고 머릿속으로 해야 된다고. 이 정도는. 기본적인 것들은. 오케이? 집합이요. 이번에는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이렇게 생겼다면 좀 전에도 얘기한 건데 A 교집합 B가 뭐야? 공집합이죠. 그죠? 그리고 이게 전체 이렇게 표현할게요. 전체. 자, 여기서는요. A에서 B를 빼면 뭐가 되니?
못 빼요. A.
A죠, 그냥. A를 칠하고 B를 뺐어. A잖아. A잖아. 그죠? 자, 이번에는요. B에서 A를 빼면 뭐가 되니? B죠, B. 그죠? 그 다음에 A의 여집합하고 B 포함관계 누가 커?
A 여집합.
A의 여집합은요. 요거 제외하고 나머지 다니까 B를 다 포함하죠. 그러니까 A의 여집합이 B를 다 포함하는 거야. 반대로 B의 여집합은요. A를 다 포함하죠.
요런 관계에 있을 때 이것을 우리는 두 집합이 뭐다? 서로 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두 집합이 서로 소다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말해줄 때도 있고요. 이 관계다, 이 관계다, 이 관계다, 이 관계다, 이 관계다라고 얘기해도 아, 서로 소구나라는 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다라고 그림이나 또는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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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다 해도 아, A가 B에 속하는 그림이구나, 모양이구나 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게 이제 핵심입니다. 자, 이제 문제 몇 문제만 풀고 끝낼게요. 필수예제 1번요. 조건 제시법으로 나와 있는 것을 전부 다 원소 나열법으로 썼어요. 우리 연산의 모든 기본 성질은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먼저 하세요.
풀어줘야 돼요.
풀어주는 것도 그건 다음 시간에 할 얘기고, 괄호 푸는 거는 괄호를 먼저 합시다. 그러면 얘를 먼저 할게요. B 합집합 C는 얘하고 얘하고 합집합이죠.
네.
그러니까 뭐가 되니? 1, 2, 3, 4, 5, 6, 7, 8, 12 이렇게 되죠. 합집합이니까 여기에 있는 거 여기에 있는 거 전부 다 써주면 되는 거야. 물론 두 번 카운팅 된 거 한 번 써주는 거고. 그리고 교집합 A가 3하고 5하고 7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교집합의 의미는 뭐예요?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그러니까 뭐니?
3, 7.
3, 5, 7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이번에는요. A 교집합 B입니다. 그러면 A 교집합 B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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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7, 6, 5, 7.
3 없어. 5, 5, 5, 7, 7. 5하고 7 이렇게 됐죠. 오케이? 오케이?
네.
그 다음에 합집합은 1, 2, 3, 4, 6, 12 이렇게 되니까, 자, 합집합은 들어가는 거 다 써주는 거죠. 1, 2, 3, 4, 5, 6, 7, 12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7, 12.
그래서 제가 문제 이렇게 해가지고 n 이렇게 하면 얘는 뭐가 나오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8 이렇게 나온다고. <laughs> 자, 여기 n하고 이렇게 하면 n하고 이렇게 한 거니까 얘는 이제 3이 나오겠죠.
와.
n은 뭐야? 원소의 개수니까.
자, 필수예제 2번요. 전체 집합이 있는데요. 12 이하의 자연수래. 그래서 1부터 12까지 써준 거고, A는 짝수라고 했으니까요. 일단 전체가 12까지니까 모든 짝수가 아니라 이 12 안에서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2, 4, 6, 8, 10, 12까지 써준 거고, B는 3의 배수, 조건제시법으로 나와 있죠. 이렇게 쓴 거야. 그럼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볼게요. 벤 다이어그램을. 자, 여기 A가 있고요. 여기 B가 있는데, 자, 이 벤 다이어그램에서는요, 여기 바깥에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네 군데를 채우셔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A가 2, 4, 6, 8, 10, 10이니까 여기다가 2, 4, 6, 8, 10, 12 막 쓰면 안 되고요. 요 가운데 얘랑 얘랑 가운데 교집합 6하고 12는 여기에 들어가야 되니까 A가 2, 4, 6, 8, 10, 10이니까 2, 4, 6, 8, 10, 12 이렇게 됐고, B는 3, 6, 9, 12 이렇게 됐고, 그러면 이제 1은 어디 있어?
6, 9, 12, 12.
여기 있어야죠. 2는 여기 있고 3, 4, 5는 여기 있어야 되죠. 6, 7, 8, 9, 10, 11 여기 있어야 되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모든 원소 12 이하의 모든 자연수들을 썼습니다. 자, 얘는 뭘까요?
A랑 B에
그럼 봐봐, 이건 가볍게 보여야 돼.
1, 5, 7, 11.
그렇지. 이만큼이 A 합집합 B니까 이거의 여집합이니까 1, 5, 7, 11 이렇게. 그죠? 얘는요, 얘는.
6, 12 빼고 싹 다.
그죠? 이거 빼고 나머지 다죠. 그러니까 1, 2, 3, 4, 5, 6 빼고 7, 8, 9, 10, 11 이렇게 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요, 지금 뭐냐면 이제 차집합 공식을 좀 활용하면 훨씬 더 쉬워지는데 아직은 안 배웠으니까 그대로 해야죠. A의 여집합입니다. A의 여집합이면 요거 빼고 나머지 다야. 그쵸?
1, 5, 7.
요거 빼고 나머지 다니까 뭐예요? 3, 9, 1, 5, 7, 11 이렇게 되죠. 여기서 빼기 B를 한 거야.
3,
B가 뭐야? B가
3,
3, 9, 6, 12 빼주면 뭐 남어?
5, 그러면은 1, 5, 7.
그렇죠. 봐봐. 이만큼에서 요만큼을 드러내니까 뭐만 남는 거야? 요만큼만 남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 이제 1, 5, 7, 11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B의 여집합이니까 뭐 B의 여집합이니까 요거 여집합, 요거 여집합이면 뭐예요? 2, 4, 8, 10, 1, 5, 7, 11. 그죠? 그래서 2, 4, 8, 10, 1, 5, 7, 11 이렇게. 거기서 빼기 A의 여집합을 할 거야. A의 여집합이니까 이만큼이죠. 이만큼. 3, 9, 1, 5, 7, 11. 그걸 빼줄 거야. 3, 9, 1, 5, 7, 11 빼주면 뭐 남아요?
2, 3, 4,
2, 4, 8, 10 이렇게 남죠. 그지? 지금 배운 거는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여집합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풀이를 했는데, 이제 다음 시간에 차집합 공식, 그 다음에 뭐 드모르간 법칙, 뭐 이런 것들을 배우면 조금 더 편안하게 연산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이제 3번. 자, 3번 봐봐요. 다음 중에서 서로 소인 것을 고르시오. 자, 말로 한번 써볼까요? A는 1보다 크고 10보다 작은 소수야. 그럼 뭐죠?
2, 3, 5, 7,
2, 3, 5, 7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B는 뭐야? 1, 4, 6 친절하게 다 나와 있고요. C는 뭘까요? 10의 양의 약수.
1, 2, 5,
1, 2, 5, 10 좋습니다. 그 다음에 D는
2, 3, 4,
그렇죠. 2, 4, 6, 8, 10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E는 4의 양의 배수니까 뭐예요?
4, 8, 12, 20.
4, 8, 12, 4, 4, 16, 20, 4, 1은 4, 8, 12, 16, 20, 24, 28, 점점점 이렇게 되네. 그지? 서로 소인 것을 고르시오. 서로 소는 뭐가 서로 소예요? 서로 소가 뭐라 그랬어? 서로 소.
없는 거. 공집합.
뭐가 없는 거?
어, 깜짝이야. 공집합.
공집합이 없는 거? 공집합은 다 없는 거고 뭐가 없는 거?
공집합이 없는 거.
그렇죠. 교집합이 없는 거. 교집합이 없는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교집합이 뭐야? 2, 3, 5, 7, 2.
없어요.
그러니까 이 B랑 서로 소인 거야. A, B가.
어, 어, 어.
그 다음에 얘랑 얘랑은요. 5, 5, 5, 2, 2. 아, 서로 소가 아닌 거죠. 그 다음에 2, 4, 2, 2 아닌 거죠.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봤더니 4, 8, 12, 16, 4, 8, 12, 10. 어허, 어허, 아, A하고 E도 어때요? 얘하고 얘도 서로 소인 거죠. 그지? 그러면 일단은 뭐 얘하고 얘는 1, 1 있으니까 서로 소 아닌 거고. 그쵸? 교집합이 없으면 서로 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할게요.